가수 박진영 씨가 교복 때문에 어제 하루 종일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무슨 일인고 하니 박진영 씨가 한 교복 광고에 모델로 등장했는데요. 그 광고 속에서 박진영 씨는 선글라스를 끼고 마치 무언가를 감상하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고, 그 앞에는 몸매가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딱 달라붙는 교복을 입은 여학생이 허리에다 손을 얹고 몸매 자랑하는 듯한 포즈로 딱 서 있습니다. 광고 문구는 스커트로 깎아라 쉐딩 스커트, 재킷으로 조여라 코르셋 재킷. 예. 이 광고를 본 일선 보건교사들이 공식 문제제기에 나섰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화제가 됐던 이 사건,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다뤄보죠. 이 광고에 대해서 최초로 문제제기를 한 분이세요. 경기도 금오중학교의 보건교사 박유선 선생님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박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언제 어디서 이 광고를 처음 보셨어요?
지난주 화요일 날 서울에 있는 모 중학교를 지나가다가 교문 바로 옆에 이 광고 포스터가 붙어 있는 걸 봤거든요.
예. 교문 옆 벽에 광고 포스터가 붙어 있었어요.
예, 아주 커다랗게.
어, 광고 포스터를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시던가요?
<laughs> 예. 애들한테 도대체 뭐 하자는 건가. <laughs> 너무 놀라서 경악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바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경악을 하셨어요.
네, 경악을 했어요.
어, 선생님이 보셨을 정도면 아이들도 다 이미 봤단 얘기인데, 아이들은 이 광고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든가요?
예. 제가 수업 중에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예, 예.
어떤 느낌이냐고.
음.
그랬더니 아이들은 그냥 처음에 어, 예뻐요, 멋있어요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어떤 학생들이 이제 야해요. 그리고 예쁘긴 한데 저런 식의 광고는 좀 아닌 것 같다고 아이들이 표현을 했어요.
야해요. 어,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있는, 문제가 있다, 이 광고가 라는 생각을 했더라도 교사 이름을 걸고 공식 문제 제기까지 하는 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나설 생각을 하셨어요?
예. 네. 전부터 대중문화 상, 성상품화 시키는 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많이 느끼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이 광고는 성상품화된 거를 아예 대중이 아니라 청소년을 타겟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시점에 문제 제기를 하지 않으면 이거보다 좀 더 심한 광고들이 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성상품화. 예, 예. 아.
제 이름을 걸고서라도 이건 정말 옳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견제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이 광고 보면서 어떤, 어떤 부분이 그렇게 느껴지시던가요?
아, 일단은 코르셋이라는 것을 이제 교복에다가 도입시켰다는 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코르셋이라면 이렇게 꽉 조이는 거잖아요. 옛날에 중세시대 여성들이 막 꽉 조여서 개미허리 만드는 거.
예. 예, 그렇죠. 이제 성적 매력을 드러내는 건데 이걸 아이들이 입는 교복에다가 넣었다는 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킷으로 조여라. 코르셋 재킷. 이게 광고 카피예요, 지금.
네. <laughs>
<laughs> 예. 그리고 그 코르셋 재킷을 입은 여학생을 뒤에서 나이가 있는 남자가 선글라스 끼고선 내려다보고 있는 거잖아요.
예.
컨셉이.
예.
예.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사십 대 남성이 십 대 청소년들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약간 관음증이 있는 것처럼 쳐다보고 있는데요.
음.
네, 아이들이 나이 드신 어른들의 성적 타겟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요, 선생님, 꼭 그 광고만 뭐라고 하기도 그런 게 실제 현, 현실에서 상당수 아이들이 교복을 그렇게 엄청 짧고 타이트하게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 현실 아닙니까?
네, 그게 현실이지만 그거를 이제 광고에서 더 부추겨서 이렇게 입어도 된다는 식으로 정당화시킬 수 있다는 게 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이, 예.
정당화. 애들이 얼마나 요즘 저 타이트하게 줄여 입고 다녀요?
숨 막힐 정도로 줄이고요.
아, 숨 막힐 정도로 줄입니까?
어, 엉덩이도, 예, 정말 숨쉬기 힘들 정도로.
<laughs>
<laughs>
그게 그러니까 대중매체의 영향을 이미 받은 거죠?
예, 이미 아예 물들여져 있어서 이게 나쁜 거라고 생각을 전혀 하지를 못하고 문제의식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예, 예. 그러니까 청소년이 나오는 드라마 뭐 이런 데서 다 짧게 입으니까 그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예.
아이돌이 입는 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예, 그냥 티비에서 비춰지는 건 언제든지 해도 되는 것처럼 약간 정상적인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냥 따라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우리 선생님, 박 선생님은 이제 학교의 보건교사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양호 선생님이라고 불렸던, 그렇죠?
네. 네, 네.
교복을 건강 쪽으로도 연결시켜서 좀 생각을 하신 모양입니다. 제가 이 저 문제 제기하신 걸 보니까.
예, 학생들이 이제 보건실을 많이 찾는데 소화불량이나 생리통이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이런 학생들이 이제 꽉 끼는 교복을 입고 왔을 때는 제가 좀 헐렁하게 체육복으로 갈아입고 오라고 얘기를 해요.
아,
헐렁한 옷을 입고 있으면 좀 나아진다고 학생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골격이 점점 성장하는 아이들인데 몸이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이제 골반이 틀어지거나 하는 척추 이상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게도, 그렇게 될 수도 있군요. 남자 학생들도 그렇게 작게 입습니까?
네, 어제 제가 수업을 하는 도중에 어떤 학생이 바지가 타이트해서 그런지 사타구니 쪽에 막 습진이 생기고 가렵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 정도가 될 정도로 바지를 줄여 입어요?
네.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고 다니고 있어요, 아이들이.
아, 이거 참 웃을 일도 아니에요. 아이고, 그러네요. 이게 뭔가 좀 이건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 할 일각에서는 아예 아이들의 자율권도 인정해줘야지 개성시대 아니냐.
네.
그렇게 획일적으로 뭐 무릎 밑 몇 센치, 머리도 귀 밑 몇 센치 이런 시대는 지나지 않느냐, 않았느냐, 이런 시각은 어떻게 보세요?
네. 교복이 왜 필요한지 한번 먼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교복을 입는 건 이제 난 학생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제 소, 소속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미 선정적인 교복이고 타이트한 교복이라면 본연의 의미를 잃어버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예. 음,
그래서 아예 개성 있게 입으려면 사복을 입혀야지 교복을 입힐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너무 타이트한 교복을 입게 되면 아이들이 장기간 앉아서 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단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몸에서 되게 많은 문제점이 생기고, 예.
그렇게, 음. 예, 예. 그러니까 귀밑 몇 센치, 무릎 밑 몇 센치 이렇게 재는 건 아니죠, 요새는.
예. 네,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아이들이 최소한 몸이 편하고 편하게 숨 쉴 수 있는 옷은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습진이 생길 정도 이렇게 가는 건 아니.
네.
그리고 성상품화의 아이들이 도구로 쓰이면 안 된다. 이제 이 부분을 분명히 하는 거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 어제 문제가 크게 되고 나서 이 교복회사에서는 이 광고 포스터를 전면 수거하고 수정하겠다는 입장 발표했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어, 선생님 현장에서 좀 더 애써주세요.
네.
오늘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선정적인 교복 광고에 대해서 공식 문제 제기를 했던 분이세요. 금오중학교 보건교사 박유선 선생님이었습니다.